계십니까? 예, 인사 말씀해 주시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앞에 우리 기자들 때문에 총재 얼굴을 볼 수 없는 게 아쉽습니다. 사진 빨리 찍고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작년 어, 본노회 때 어, 추천해 주셔서 그리고 선거에도 함께 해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뵙게 됐습니다. 우리 노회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제가 정말 좋은 노회의 회원이라는 것을 일 년 동안 다른 해도 그랬지만 많이 실감하고 정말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. 그때 약속드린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준비된 미래, 성숙한 정책, 진정한 부흥. 잘 준비해서 구월 이십이일 백십 회 총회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총회가 대내외 정책 시스템이 잘 좀 가동되는 총회가 되도록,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성경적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을 지켜내는 동시에 어, 세계적으로 많이 좀 확산해 갈 수 있도록, 그리고 이 어려운 때에 어려운 교회, 어려운 목회자들, 또 어려운 우리 교우들과 함께 아, 우리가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측 교회이고 또 교인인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정말 총회는 필요하군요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계속해서 같이 해주시고 또 도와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